382 이깁니다. 자, 이제 올라가 볼까요? 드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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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박. 자, 위로 쭉쭉쭉쭉쭉쭉. 자, 오른쪽 간 다음에 이제 위로 올라갑니다. 여기 관장이 있을 것 같아. 체육관 관장. 자, 이게 뭐지? 오케이, 위로 올라가요. 자, 보라시티. 보라시티? 어제 그 보라시티인가? 와, 여기가 보라시티. 네, 체육관 관장. 아, 자전거도 있대. 먼저 체육관. 오, 여기서 이제 자전거도 이제 얻을 수 있네요. 자, 올라가겠습니다. 뭐야? 잠깐만. 민진아? 뭐지? 자, 올라갑시다. 슉슉슉슉슉슉슉 쭉쭉쭉쭉쭉쭉쭉. 자, 그리고 여기 포켓몬 체육관은 뭐 들릴 필요 없고 스프레이 필요 없고요. 자, 이제 관장을 싸우려면 위로 올라가면 되나요? 여기? 오케이, 들어갑니다. 자, 다음 이렇게 올라가면 체육관 관장이 여기 이건가? 이거네. 아, 방송국이네. 체육관 관장이 이거. 아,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자, 말 걸면 대머리 아저씨네. 작은 아버지 부탁이에요. 건강해졌어. 무리하는 거 아니야? 응, 아니야. 무리하는 거. 아, 얘 맨 처음에 개구나. 내가 랄토스 잡아준 애 아니야. 비켜. 응. 비켜. 싫어, 엄마. 아, 나 싸워야 돼, 얘랑? 얘랑 싸워야 됩니까? 오케이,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싸워줄게. 아, 나 알겠어. 덤벼라. 랄토스를 가지고 있네. 뭐 누구 따라네, 뭐 누구 잡았나? 아까 랄토스 잡는 거 구경해줬는데. 자, 단말이 아, 네, 그냥 그대로네요. 그럼 레벨 한 30인가? 레벨 한 30까지는 키웠나? 자, 저 끝날 겁니다.
클라이거.
17. 거의 호구네. 넌 따끔한 맛을 보여줘야겠어.
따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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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끔.
오케이.
아이야 이따가.
경험치 올라갑니다. 뚜루뚜뚜. 레벨 22. 레벨 20. 니트로 자치 왔어요. 일단 왔어요. 드디어 물리타의 불기술 니트로 자치 불꽃을 버립니다. 필요없는 거. 빠밤 빠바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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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헤이 시무룩.
680원. 가자 이제.
시무룩.
작은 아버지 뒤에 표정 보소. 온한 표정이네. 넌 못해 찌랭아. 집에 가. 이거 미안하다. 미안하다. 가속 니트로 덜덜. 하긴 필요 없긴 해. 근데 한 턴에 스피드가 2배로 올라가. 그러니까 얘가 이제 가속 특성에 니트로 차치 쓰면 그냥 이걸 쓰면 다음 턴에 스피드가 2배 돼요. 내 포켓몬 모르시는 분들. 그러니까 그냥 무조건 선제 공격이라고요. 발깨기 손에 왔습니다. 비전머신. 네, 알겠습니다. 가세요, 아저씨. 아저씨 가세요. 자, 이제 위로 올라가서 이제 관제 깨러 갈까? 여기 무슨 체육관인가? 제가 올라가 봅니다. 전기 타입인가? 아, 전기네. 자, 말 걸면 전기 타입. 야, 그러면 여러분들 글라이거가 땅전기, 아, 땅비행 아니야, 땅비행. 독비행인가? 얘 독비행인가?
아, 땅비행이지? 아하, 전기 안 통하지롱. 비행인데 전기 안 통하지롱. 자, 덤벼, 덤벼. 자, 우리 기타리스트 조지가 코일을 겁니다.
거일.
아, 땅 기술 안 배웠어. 글라이거 겁니다. 글라이거. 자, 얘한테는 뭐 때릴 게 없네요. 그냥 연습이나 써야겠다. 어차피 연습 한번 씁니다. 빠허. 오케이, 다음에 2배 돼요 데미지. 몸통 박치기. 아하, 괜찮아요 여러분들. 다시 한 번 더 연습이 얻었습니다. 2배 데미지. 2배가 돼. 두 배, 두 배. 아하, 아하. 한 번 더 때리면, 자, 이번에 잡을 것 같은, 아, 못 잡겠다. 알랄랄랄라, 잡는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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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경험치 올라갑니다. 레벨 23. 뚜두두둔. 자, 다음 나눠 갔죠? 레벨 19. 아, 이게 이득이에요. 아, 다음 썬더라 나오죠, 여러분들? 잘 보세요.
썬드라이.
나오죠, 여러분들? 가뿐하게 싸운다. 여운칠하게 한번 쓰시면 한 대 맞아 주고, 어허, 다음에 한 방이에요. 잘 보세요. 으아, 한 방! 오케이.
지금.
깔끔합니다. 경험치. 여기 글라이거야. 글라이거 사기캐야, 사기캐. 자, 다음 트레이너 어딨어? 내 다음 손님. 자, 이게 뭐야? 레버. 어허. 뭐야, 이거? 자, 일로 한번 가볼까? 오케이, 레버. 어허. 어허. 오케이. 자, 올라갑니다. 뚠, 뚠, 뚠. 자, 위로 올라갑니다. 자, 얘랑도 싸울게요. 자, 반바지 꼬마. 왠지 대됐네. 뭐 이런 애들 가지고 있을 것 같은데, 에몬가 막 이런 플러시 막 썬드라이네. 그래.
썬드라이.
자, 저도 꺼냅니다. 글라이거! 어허. 자, 레벨 17이니까 얘한테 연속하게 쓸 필요 없이 그냥 탁 치던 게 한번 쓰겠습니다.
탁탁달구기.
두둔. 오케이, 냄새 구별. 어허, 어허, 어허. 자, 마무리. 탁 사운드 한번 더, 탁 한번 더 쓰겠습니다.
탁달구기.
오케이. 자, 경험치 올라갑니다. 예리한 발톱 근데 어디서 얻어요? 자, 경험치 다 나눠갖고 레벨 22에요. 잉어킹 언제 돼? 잉어킹 언제 지나지? 자, 이제 여기서 또 레버 돌리면 되죠? 레버. 짜잔. 그러면 왼쪽으로 가면 싸웁니다. 자, 얘는 뭐 꺼낼까요? 빰, 빰, 빠밤, 빰, 빠밤, 빠밤. 자, 얘는 진진이가 요가 하나 꺼냅니다.
여가랑.
자, 뭐야, 얘가 왜 나와, 근데? 얘가 왜 나와? 얘가 왜 나와? 하여튼 뭐 얘는 에크로벳 쓸게요. 네.
에크로벳.
그렇지. 위력 330. 급소 330에 급소면 115 올라가. 445. <laughs> 뜸뜸뜸. 얘는 이빨이야? 자, 일단 이제 갑니다. 어허. 네, 올라갑니다. 짜잔. 13번 도로에 이빨 있대요. 13번 도로에 있다고요? 113번이 아니라 13번 도로에. 자, 싸우겠습니다. 마이크 마지막 트레이너네요. 샷, 딴딴.
찌리리꽁.
자, 얘는 깔끔하게 어허, 꺼냅니다. 저장하세요. 오케이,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쟤한테는 닥쳐떨기 한번 씁니다. 참 깔끔하게 반 달겠죠? 네, 좋아요. 네. 아! 아, 이런 젠장.
아이아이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
뭐야. 특공이 네, 특공 필요 없어요, 여러분들. 네, 특공 필요 없어요. 쿠르기! 아, 이건 좀 빡센데, 응하. 이밖에 안 답니다. 하지만 두 배씩 올라가니까 때려야 돼요. 네. 그 마무리 시킵니다.
아이 지금
자, 경험치 올라갑니다. 네, 24. 나름 다 나눠 가지죠. 어허. 자, 또 찌리공! 그냥 싸울게요. 어차피 얘는 두 방이니까. 그냥 싸우겠습니다. 제 레벨 17 다시 싸운다. 탁철고기. 진짜 깔끔하게, 아, 개전판에 특공. 네, 필요 없어요. 필요 없어요. 네, 한번 때리면 빠하. 옳지. 자, 한 번 더 싸운다. 한 번 더 탁철고기 한 번 더 쓰겠습니다. 구르기!
할렐렐렐렐렐렐렐.
어허. 마무리! 아하하하하. 마무리 시킵니다.
시부르.
자, 경험치 올라갑니다. 118. 뚜뚜뚜. 자, 이제 올라가 볼까? 뚠뚜둔 뚠뚜둔. 뭐야? 네, 내려가서, 아하. 나 오른쪽 뚜둔 뚜둔 내려가서 일단 치료만 하고 올게요, 여러분들. 자, 밑으로 갑니다. 쭈쭈쭈쭈쭈쭈. 저 밑으로 갑니다. 밑으로 쭉쭉. 그 다음에 치료만 한 다음에 관장 싸우러 가야지. 자, 오른쪽 아래. 여기 자전거 얻는 마을 아닌 것 같은데? 이 다음 마을인가? 자, 여기서 왼쪽으로 올라갑니다. 이렇게. 자, 올라가서 치료 받습니다. 포켓몬 센터입니다. 제 새로 오신 분들 오른쪽 위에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려요. 2000개 찍겠다. 솔직히 추천 안 누르신 분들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네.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아래 추천 1800개 감사합니다. 아, 1800, 1900개 감사합니다. 2000개 찍겠네. 1912개. 와, 1920, 30. 네, 40. 소심님 감사합니다. 1950. 협반님 감사합니다. 도피님 감사합니다. 감자친구님 감사합니다. 자, 올라갑시다. 슉슉슉슉슉. 이 마을 자전거 맞아요. 아, 그래? 제 파란 색깔. 파란, 아니! 오케이. <laughs> 다시 가서, 빨간색, 두둔. 올라가서, 파란색, 두둔. 가면, 이렇게. 그럼 관장이랑 싸우죠. 자, 리포트 한번 쓰겠습니다. 자, 리포트! 자, 이건 생활화해야 돼. 아슈 2000개 감사합니다. 자, 이제 올라갈까요? 네. 자, 이제 12시 지나고 한 번만 더 눌러주시면 돼요. 개신난다. 자, 할아버지.
뭐야? 어디 보는 거야? 내기표? 뭐야? 어라, 너 왜 내 앞에 있지? 자, 이거 참 재밌고. <laughs> 자, 암페어. 이름이 암페어. 와, 이름이 저항이네요. 와, 이름이 저항. 네, 하여튼 싸우겠습니다. 자, 포켓몬 4마리 가지고 있나?
V
자, 암페어가 자, 포켓몬을 코일 꺼냅니다.
거일
따단. 전류단이구나. 아, 그러네. 나 이과인데 왜 모르지? 레벨 19. 쟤한테 연습하게 한번 쓰겠습니다. 아, 그러네. 전류 단위네. 아, 오음이랑 헷갈렸다. <laughs> 하하하하. 헷갈릴 수도 있지. 자, 한 번 더, 한 번 더. 연습하기.
홀렐렐레.
네, 저 물리인데. 저 물리 나왔어요. 근데 <laughs> 다시 한 번 더. 틀릴 수도 있지. 연습 한번 더 씁니다. 하하하. 오케이. 마무리.
아이 지금
자, 경험 졸라합니다. 뚜뚜뚜. 자, 프라사빈 레벨 23. 자, 레벨 21. 자, 레벨 20으로 올라갑니다. 다음 레어코일. 오케이. 레어코일.
딸랄라
물리 나왔다고요. 이 선택. 물리했다고요. 물리랑 생했어요. 다시 한 번 더 싸운다. 연습이 가보셨습니다. 깔끔하게 레어코일은 마무리가 안 돼요. 네, 안 돼요. 자, 아니면 탁단이나 써야지 그냥.
탈차다 떨구기 뜨뜨뜨뜨
계약하네. 아하, 마무리, 마무리, 마무리. 자, 나 좋은 산치. 다시 한 번 더 씁니다.
탈탈 뚜뚜뚜
안 되겠다, 안 되겠다. 다시 한 번 더 그냥 연수를 한번 쓰겠습니다. 연수자르기 빠세 데미지. 초음파. 아하, 오마야. 아, 괜히 썼어. 아, 나 이제 안 되겠네. 장난 그만 치고. 자, 영치쿠 꺼내겠습니다. 자, 돌아와. 나 영치쿠 꺼내요.
양치 양치
자, 마그넷 봄을 쓰는데 데미지 얼마 안 달죠? 자, 핵 조금 달아요, 여러분들. 네. 얘한테는 깔끔하게 니트로 터치 한번 쓰시면, 아, 두 번씩 써도 되는데, 깔끔하게, 빠세! 야, 왜 레오콜보다 스피드가 느린 거?
아이 지금
자, 경험치 올라갑니다. 1099. 아하. 레벨 22. 자, 이 스피드 지금 50% 올라갔고요. 제 레벨 25. 제 레벨 23. 제 레벨 18. 레벨 2 남았다, 이어킹. 자, 가속을 하면 스피드 2배입니다. 이제 무조건 선제야.
찌리리공
짜자잔. 레벨 19짜리. 얘한테는 뭐 그냥 두 번치기 쓰겠습니다. 간다, 두 번치기. 하하하하하. 한 번 더. 게이드.
아이 아이 지금
자, 경험치 올라갑니다. 쫄룰룰룰. 402. 자, 이겼습니다. 네, 깔끔하게 이깁니다. 뚠뚠뚠. 자, 이렇게 이제 레벨 2 남았어. 자, 배지를 가져가도록 하게. 세 번째 배지 땄습니다. 레벨 이제 40까지 잘 됐겠지, 이제?
자, 다이아나모, 뭐? 다이나모? 네, 하여튼. 투샤님 왜 이렇게 귀여운가요? 그럼 사귀던가, 나랑. 정말로 기대가 되는군. 자, 내려가겠습니다. 자전거 얻으러 갈게요, 이제. 밑으로, 밑으로, 쭉쭉쭉쭉쭉쭉쭉. <laughs> 밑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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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쭉쭉쭉쭉쭉쭉. 자, 이제 오른쪽으로 가볼까요? 이제, 아니다. 바로 올라가자. 치료할 필요 없지, 이제. 뭐야. 아쿠아단? 어디였지? 뭐 안에 있으면. 근데 아쿠아단 왜 그라이나 이런 애들 거네요. 아쿠아단이네. 하여튼 올라가 보겠습니다. 어허. 투샤님 사랑해요. 응. 111번도로 자, 올라갑시다. 취향은 존중해줘야지. 자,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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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간 다음에 여기는 아닌 것 같고, 네, 여기는 나중에 오는 것 같고. 호문나 세상에 게임 뭐야? 올라가면 제 이복에 여행 중 알겠지만, 아, 가족들, 아, 맞다, 여기 왔다, 왔다, 왔다. 여기 가족들과 싸우면 됩니다. 자, 연승가족 상우가 데든 데일로.
테일러.
자, 여기는 깔끔하게 클라일 거네요. 아는 사람들은 아는 곳이지. 자, 싸운다. 에클베 한번 씁니다. 전가스카트 맞는데 괜찮아. 이거 4밖에 안 들어요.
짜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그렇지, 한방. 이야. 자, 경험 졸라합니다. 위에 저기 바위 끼게 쓰는 바위인가? 자, 지그재구리 네. 네, 가족 네. 레벨 19 네. 네, 깔끔하게 싸운다. 한번 더 에클 한번 더 쓰면 됩니다. 자전거 어디서 받아? 뚱. <laughs> 자, 경험 졸라합니다. 네. 자, 레벨 21. 자, 이겼다. 빰빠밤. 자전거 어디서 얻었네. 자, 다음 들어오세요. 다음 손님. 자, 어우, 예. 아내분이 나오셨네요. 네. 저랑 승부예요. 자, 우리 아내분은, 남편분은 레벨 17에 15였는데, 제 로그 젤리 할 거야. 아이고. 아이고, 고인. 오, 그냥 니는 나오자마자 죽어있으면, 띠리리. 예, 나오자마자 죽어있는데, 에클럽 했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laughs> 한방.
아이 아이 지금
자, 경험 졸라합니다. 1020 레벨 26으로 올라갑니다. 뚜루뚜뚜. 자, 다음 나눠가지죠. 레벨 24. 자, 잉어킹. 아, 안, 잉어킹. 레벨 23. 자, 잉어킹, 잉어킹. 아, 레벨 19, 잉어킹, 레벨 19, 잉어킹, 레벨 19예요. 아, 좋아요. 이번에 지날 것 같습니다. 자, 레벨 1번으로 지나갑니다. 이제. 다음 손님. 다음 누구야? 강해. 이 사람 엄청 강해요. 딸인가? 어머. 제 딸과 싸우겠습니다. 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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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뚠. 자, 연승하자 추이가 콘치코입니다. 콘치. 원래 전 여자친구 이름이네. 클라이오 꺼냅니다. 따다다. 개새끼. 넌 죽인. 에클이 한번 쓰면 깔끔하게 홀랄랄랄랄랄랄 바람 핀년아. 옳지.
코치.
경험 졸라합니다. 372.
난 벗었고, 아하.
버섯거.
레벨 16. 자, 얘는 뭐 가뿐하게, 예, 이렇게 해서 에클 한번 쓰면 됩니다. 뚜두뚜뚜뚜뚜 뚜두뚜뚜뚜. 아오리 15형님이 한 개로 팬클럽까지 감사합니다. 342. 자, 둔타. 사랑스러운 투자님, 비행에게 약한 타입 뭔가요? 벌레도 약하고, 풀도 약하고, 격투도 약하고, 네, 이렇게 했습니다. <laughs> 자, 경험치 올라갑니다. 354 레벨 27로 올라가요. 뚠뚠뚠. 자, 나눠 갔습니다. 배어가르기, 아, 좋지. 좋지, 곰가르기 좋지. 야, 버려요. 솔직히 버려. 야, 이게 뭐, 실전도 아니고 전간사가 필요 없어요, 배어가르기. 예. 이겼당. 뚠뚠뚠 뚠뚠. 자, 다음. 한 마리 더 있어? 할머니! 자, 이제 할머니 이기면 내 갤로스로 진화할 것 같습니다. 페어리는 독한테 약하고, 그 다음에 강산한테 약해요.
짤랄랄랄랄라.
근데 드래곤한테 세요. 자, 다음 제 클라이거입니다.
클라이거.
자, 갤로스 지나면 갤로스 키워야지. 자, 얘한테는 에클 했으면 한 방이에요. 그냥 깔끔하게. 네, 스추도 죽습니다. 뚜두두두두, 옳지. 자, 치러졌다.
지금
자, 경험치 올라갑니다. 449. 다음, 뭐야, 끝이야? 뭐야? 아, 할머니. 네, 할머니. 자, 갈 길이 바쁘다. 어허. 들어가 뭐 줄 것 같아. 자, 아저씨, 뭐 안 주나요? 아저씨 뭐 안 주나요? 아줌마 뭐 안 주나요? 아, 교정 깁스! 네, 필요 없어요. 네, 전혀 필요 없는 거. 할머니 뭐 안 주나요? 네, 알겠어요. 네.
시문득.
뭐야, 괜히 했어. 자, 갑시다. 이제 자전거로 가야 되는데, 자, 내려가서, 쭉쭉쭉쭉쭉 내려가서 왼쪽 간 다음에, 일로 가는 거 맞나, 맞네? 경치를 줬잖아요. 네, 이득이네요. 자, 레벨 1만 올리면 이제 가도 진화하니까. 자, 자전거를 얻어야 되는데, 자전거. 니마 자전거. 어떻게 얻었어? 자전거. 일로 올라가는 건가? 자, 2층 올라갑니다. 빰빰빰. 아니네요. 여기 아닌 것 같아요. 여기 진심 아니에요. 여긴 아니고, 오, 3D 보소? 오, 이쁜 누나, 자전거. 마사지? 아니, 괜찮아. 나 마사지인 줄 알았네. 여기 뭐지? 포켓몬 프린트, 아니요. 와, 신기하네. 와, 3D 봐. 여기 뭐지? 오, 이쁜 누나. 어머, 어서와. 거울만 취급하는 곳. 토니로스, 볼트로스, 랜드로스. 딴딴따단 따단. 여기 뭐야?
자, 여기는 포켓몬 센터. 여기네, 여기. 여기 자전거 얻는 거 아닌 것 같은데. 그냥 올라갑시다, 그냥. 엘리베이터 타고 가세요. 제 리프트 한번 씁니다. 광장에서 오른쪽 길로 가면 자전거 샵. 아, 광장에서 오른쪽 길. 광장에서 오른쪽 길로 가면, 오른쪽 길로 가, 아, 여기. 아, 여기 엘리베이터 타고, 뭐야. 아, 여기 올라가는 거야? 자, 일단 내려갑니다. 자, 아닌 것 같은데, 일로 가는 거. 짜자잔, 짠. 자전거 어디지? 내려가서, 제 왼쪽으로 가면 여긴가? 아, 여기, 이거, 여기 뭐지? 잠깐만, 기다려봐. 이렇게, 이렇게. 아니, 기다려봐. 아니, 기다려봐. 배틀. 여기는 뭐지? 트레이너 하우스. 아, 엘리베이터 밑에 있어요? 아, 여기 있네. 아, 여기 있네. 길이 왜 이렇게 복잡해? 자, 그 다음에 자전거 주인은 딱 봐도 님이 주인 같은데. 네. 예. 근데 이게 무슨 자전거더라? 아, 무슨 자전거더라? 잠깐만. 아, 마하 자전거 같아. 그치, 마하지, 마하지, 마하지. 마하야, 그치, 마하지. 이런데 마하 맞지, 마하. 마하, 마하, 마하. 마하 자전거, 따따따. 오케이. 중요한 포켓 넣었습니다. 자, 이제 가자, 이제. 자전거 쓸 수 있지롱. 자, 왼쪽으로 올라갑니다. 뚠뚠뚠. 자전거 등록해야지. 그럼 빠르게 쓸 수 있어요. 자, 여기에서 자전거 등록. 가자, 이제. 자, 올라갑시다. 쭌쭌쭌쭌쭌. 자, 왼쪽으로 갑니다. 그 다음에 이제 위로 올라가요. 쭉쭉. 돈도 안 받네. 자, 올라갑시다. 에헤. 자, 자전거는 Y 버튼 누르면 탈 수 있어요. 이렇게요. <laughs> 자, 올라가서 여기 바이킹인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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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가방. 자, 바이킹이 아까 있었지? 여기에서 첫 번째 기술 머신이네요. 바이킹이. 자, 이거 격투니까 영치코한테 배운다는 생각을 하지 마세요. 영치코 더 좋은 기술 배웁니다. 격투니까 격투한테 약한, 그러니까 격투가 돌, 바위한테 약한 애. 바위한테 약한 애가 얘 격투. 얘 글라이거. 글라이거 바위한테 약하지. 그렇지, 옳지. 바위 약하지. 또 바위게 위력이 또 몇이더라? 60이더라? 몇이지? 40이네. 근데 버릴 게 없다. 삐딱구리 격투기에서 배워요, 나중에. 아닌가, 안 배우나? 뭐 버릴까? 배워가지고 그냥 버릴까? 노멀 거, 이거 필요 없는 거. 탁자 떨구기. 얼음 내비니까 좋은 선택임. 그쵸, 그쵸. 얘한테 배우면 좋은데, 근데 기술을 버릴 게 없어. 아니, 삐딱구리는 배워. 그것도 배워요. 그러니까 좋긴 해. 얘한테 줘야 되는데, 배어가르기랑 탁자 떨구기. 그래, 배어가르기 가자. 아, 잠깐만. 아, 탁자 갈까? 아, 아이, 몰라, 버려. 오케이, 좋아, 버려.
짜자자자잔.
옳지. 자, 밝게 봤습니다. 자, 가자, 이제. 뚠뚜둔. 자, 올라가서 발개기. 샥. 매일 밤 생방 8시입니다. 떼. 어허, 오케이, 가자, 이제. 뭐야? 뭐야? 뭐야?
고마다.
자, 클라이거. 네. 자, 돌타임 나왔어요. 돌타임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말기 배웠으니까 말기 있으면 됩니다. 우하, 오케이.
게이드.
반데미지. 자, 방어 돌아왔다. 로커트. 쭉쭉쭉쭉쭉. 방어 올라갑니다. 아, 스피드 크게 올라갑니다. 자, 바이킹 한번 넣었으면 돼요. 스피드가 크게 올라갔지만, 제가 먼저 깔끔한 마무리.
시부들.
자, 경험치. 아, 갸더스 진화 언제 하냐? 레벨 22. 리벤지 배우고 싶다! 격투기술. 봐봐, 배운다니까, 위즈 60. 자, 기술을 받으면 그게, 오케이. 오케이. 도발 버려요. 네, 필요 없는 거. 자, 격투기술 받았습니다. 리벤지. 두두두둔. 자, 갑시다, 이제. 자, 올라가서. 자, 이랑 안 싸우고, 이랑 안 싸우고. 자, 이랑도, 아, 이런 젠장. 자, 이랑 싸워서 이기면 이제 진짜, 진짜 진화하겠네. 경험 쌓인 게 있지. 자, 두 마리. 마미니가 플러시랑 마이농이겠네요. 딱 봐도.
플래시.
자, 다음, 저는 얘를 꺼냅니다. 클라이거. 근데 이게 정전기지. 아, 마비 걸리면 개빡치. 아, 마비 걸리면 안 좋은데. 자, 탁돌 한번 씁니다. 두두두두두두둔. 옳지. 스피드스타. 하하하하하. 네. 진짜 마무리 시킵니다. 싸운다. 탁돌 한 번 더 쓰면 깔끔하게 얘를 마무리 시키고요. 다음 경험치 올라갑니다. 얼마나 줘? 826. 진하다. 진심. 레벨 25. 진심 왔다. 날개식이 스토리 때 좋긴 해요. 네, 오른손에 버립니다. 게이드. 아, 질풍날개면 더 좋은데. 아, 무조건 먼저인데. 날개식이. 자, 네오비트. 아, 네네네. 네오비트. 자, 얘한테는 깔끔하게 에크럽에 한번 쓰시면, 오호호호, 빠바바바바바바. 그렇지. 효과는 굉장했다. 감사합니다. 샤리면 추천 감사합니다. 레벨 28. 자, 이제 친하다, 이번에. 자, 다음. 레벨 25, 다음 20, 20. 바톤 터치. 안 배워. 안 배워. 안 배워요. 네. 자, 다음 24. 와라, 와라, 와라. 이제 드디어 20으로 올랐습니다. 자, 288원. 자, 간다, 간다. 오케이, 나이스. 너무 좋아. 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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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잉. 자, 여러분, 출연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잉, 딴따단, 잉, 따다다다단. 갸바바바. 하하하. 핵이득이요. 시부르님 감사합니다. 핵이득. 물기여다!
좋아, 좋아, 좋아. 자, 이제 얘 메뉴 올리겠습니다. 아, 54. 야, 비교해보세요. 스탯 꼴등에서 1등으로 올라갑니다. 레벨 제일 낮은데. 자, 메뉴를 올립니다. 자, 기술 정리하겠습니다. 중간 정리, 물기 메뉴를 올립니다. 끝. <laughs> 자, 리포트 한번 씁시다. 리포트. 리포트 각이야. 자, 리포. 자, 이제 갤로스 메뉴를 올린 다음에 키울게요. 자, 올라갑니다. 자, 다음, 얘를 안 싸우고 올라갑니다. 자, 일로 갑니다. 자, 모래바람이 심해서 갈 수가 없어. 그 왼쪽이네요. 네, 왼쪽이네요. 자, 왼쪽으로 갑니다. 왼쪽 가서 112번도로, 라이벌 오랜만이네. 뭐야, 에투샤구나. 굴뚝산이래. 그래? 어쩌라고? 뭐 어쩌라고? 울컥하네. 언젠가 타보고 싶어. 나 좀, 오, 치료! 핵이들. 뭐 필요는 없지만, 네, 감사합니다. 이거 받아도 뭘 계속 줘. 괴력네. 괴력 받았습니다. 자, 기술만 볼게. 어쩌고 어쩌고. 알겠어. 여유 부릴 때가 아니다. 알겠어. 잘가. 잘가. 자, 왼쪽으로 갑니다. 자, 이랑 싸우겠습니다. 우리 갈로스 데뷔전. 자, 갈로스 데뷔전입니다, 여러분들. 자, 우리 캠프보이 청훈이가 테일러 걸립니다.
테일러.
자, 저는 갈로스 걸립니다. 자, 깔끔하게, 와, 공격 떨어지고 위협 때문에, 네. 자, 깔끔하게 싸운다. 자, 물기 한번 쓰겠습니다. 데뷔전. 오케이, 한 방. <laughs> 나눠가지고요. 자, 주백. 레벨 18. 깔끔하게 물기 한번 넣었습니다. <laughs> 자, 꽉, 둔. 아, 한 방 안 뜨네. 아, 예. 아, 물기, 어허. 데미지야? 이게 데미지야? 깔끔하게 마무리합니다. 빰빰빰. 네, 네. 자, 쓰러집니다.
지금
자, 경험치! 네, 300밖에 안 주네요. 뜬뜬뜬뜬, 뜬뜬. 다 이겨. 전기가 4배라서 그렇지. 자, 왼쪽으로 갑니다. 자, 올라간 다음에, 슉슉슉슉슉슉슉슉슉. 자, 이게 뭐야? 뭐야? 어떠냐? 뭐야? 싸우는 거야? 자, 이렇게 얘랑 싸우겠습니다. 근데 물탭 기술 빨리 배웠으면 좋겠는데, 자, 정신이가 둔탁 거립니다.
둔타, 둔타.
남 갸도스 튀어오르게 하면 어떻게 될까? 튀어오르게 하면 어떻게 될까? 자, 위에 공격 1랭크 떨어뜨린 다음에 튀어오르게 한번 써봅니다. 갸도스 <laughs> 갸다 뭐 육중한 튀어오르기다. 자, 다시 싸운다. 물기 한번 쓰겠습니다. 월렐렐렐렐렐 밥. 절반 불꽃을 해야 돼. 불만 안 걸리면 안 돼요. 네, 화상만 안 걸리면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한 번 더 물기 한 번 더 씁니다. 물기 한 번 더. 깍깍깍깍깍.
자, 마무리.
아야, 지금.
자, 경험치 올라갑니다. 398. 조금씩 주네. 자, 알통문. 아, 알통문 안 좋습니다. 아, 알통문. 자, 얘한테는 그냥 몸통 맞히기 써야 됩니다. 자, 몸통 맞히기 빠세. 어허. 자, 지구 던지기 HP 18다나요? 빠. 네, 18다네요. 다시 한번 더 싸운다. 몸통 맞히기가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안 죽고, 어허. 태권당수 얼마 안 되나, 비행이라 얼마 안 되네. 6밖에 안 답니다. 자, 이제 마무리 싸운다. 몸통 맞히기 마무리합니다. 기뜬 옳지.
아이, 지금.
공중하게 안 돼요. 자, 경험치 올라갑니다. 레벨 21. 뚜루두둔. 난 나눠 가지죠 이제. 네, 레벨 23. 다음 이겼다. 빰빠밤. 닌텐도로 포켓몬 하루만에 깨는 거 불가능하죠? 아, 깰 수 있어요. 얘네 아쿠아단인데 얘네 뭐지? 중얼중얼. 얘네 아무것도 아닌가? 아무것도 아닌가 보네. 하여튼 왼쪽으로 가겠습니다 저는. 자, 동굴로 들어갑니다. 자, 다음 가방에서 자, 여기에서 벌레피 스프레이 한번 쓴 다음에 자, 올라가면 돼요 이제. 자, 왼쪽으로 간 다음에 올라가는 건가? 일로 가는 거 맞아? 괴력 미는 건가? 일로 가보자 일단. 자, 110원으로 나왔는데 일로 가는 거가 맞는 거 같기도 한데, 맞네. 자, 스프레이 안 쓰고, 자, 얘랑 안 싸우고 싶은데 그냥 싸워야겠네요. 네, 싸우겠습니다. 물타기에서 곧 배울 거야 이제. 곧 배우겠죠. 어제 파워타기도 배워야 되고 다이빙도 배워야 되고. 제 엘리트 트레이너 웅비가 잠깐만, 오바야. 썬더. 오바야.
가라다스.
할렐레. 잠깐만요. 얘는 바꿔야 돼. 얘는 바꿔야 됩니다. 얘는 안 돼. 포켓몬. 얘는,
클라이거.
자, 클라이거랍니다. 자, 칼라 클라이거! 야하하. 전가석화, 뭐야. 전기기술 없네. 세림이 여기.